네, 저희는 이제 십 년 이상 된 업체고요. 고압산소 치료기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네, 이제 저희 고압산소 치료기는 일단 이런 하드 타입 제품과 소프트 타입 제품 이렇게 두 가지로 있고요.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이게 이제 사람이 들어가는 네, 챔버고요. 네, 이게 작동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이제 전원을 켜고 끄고 기압을 설정하고 등등을 하는 거고요. 이 제품이 이제 산소 발생기라서 산소 발생기에서 이 질소와 산소를 분리한 다음 여기 밑에 컴프레서 쪽으로 산소를 보내줘요. 그러면 이제 컴프레서에서 압축된 공기가 산소 챔버 내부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산소 챔버 내부에서 기압이 오르는 그런 원리고요. 일 점 일 기압부터 일 점 오 기압 사이에서 자유롭게 세팅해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그 온도, 습도, 산소 농도, 그리고 이산화탄소 표시가 돼서 보시면서 이제 활용할 수가 있고, 이제 인터폰이 있어서 밖에 이제 operating 하시는 분과 소통도 가능하고, 에어컨 타입입니다. 실내 에어컨이 달려 있어서 이제 온도도 여름 같은 경우에는 차갑게 유지시켜 주고요. 필터 외에는 따로 뭐 소모품도 없고, 실제로 해외에 수출된 데 같은 경우에는 십이 년, 십삼 년 이상도 계속해서 사용하고 계시고, 이 챔버는 아무 문제 없이 계속 사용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더라고요.